자, 세 개만 더 눌러주시고, 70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래곤 시작합니다. 자, 시작할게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일단 무소속 무명을 일단 먼저 죽이고 나서 그 다음에 나머지 분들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헐.
왜?
어떻게 죽이게?
어?
어떻게 죽이게?
일단 먼저 무소속 무명을 먼저 처리한 다음에 나머지, 아, 근데 그 반대가 될 수도 있어. <laughs>
아.
그러니까 무소속 무명을 처리하기보다는 아예 그 반대 될 수도 있다 이런 거지.
처리하기보단 처리를 방해하지.
가서
곰돌이, 아, 저 스나. 19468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아.
자, 반갑습니다. 미치겠다.
따, 빠빠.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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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그린 레이스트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아. 나 지금 죽을 것 같아.
너 들어왔냐?
아, 나 들었지?
죽을 것 같아가 아니고 넌 죽었어.
아, 나 죽을 것 같아, 나 지금. 비빔면 먹고 죽을, 석실해, 지금.
좋겠네.
아, 너, 매운 거 먹고,
BJ님 방송 몇 시까지 해요? 오늘 5시까지 합니다. 5시까지 하고, 이따 저녁 방송은 저녁 7시 아니면 8시부터 합니다. 아, 간지럽네. 자, 호두조아님 반갑습니다.
예. 아, 야, 김씨야.
아, 멀리 왔네, hi.
씨야? 같이 다녀.
왜? 자, 매니저님들 매니저 채팅도, 아, 매니저 채팅이란다. 자, 매니저님들 채팅창, 관리 좀 부탁드릴게요. 알바 중이야? 네, 알겠어. 세계매니저님 왔습니다. 오미니님 왔습니다. 아니요, 오늘 클랜전 없습니다. 클랜전 이번 주 토요일날 포항 클랜이랑 일단 뭐 한 번 한 다음에 뭐 그 다음에 4강전 때는 일단, 아, 몰라. 일단 클랜전 리그 쪽을 하고요. 친선 경기 쪽에서는 아직 안 합니다.
GRG, 씨.
보물소리 왔습니다.
나 GRG 죽일래 따라 죽었지. 어. 김아.
왜?
이거 M4A1 있잖아.
어?
하려고 그거 1시간씩 했냐?
아, 나 이제 출첵 안 해도 돼.
너 출첵 1시간만 하고, 그치? 이방.
나 지금 PC방인데 막 쓰고 있어.
어. 내 시간 390분 남았어, 지금. 하도, 하도 몽성.
390분? 나는 321분 남았다.
어.
수지사랑 쓰세요.
아,
나 이제, 나 그 영구제, 그 M4A1 영구제 그 티켓을 얻었는데, 이제 그거 얻고 나니까 이제는,
아. 그 내가 어제 5시간, 그거, 5시간인가? 그거 채워봤어.
아,
그, 흑형 주더라.
흑형?
어.
아, 90분 주면 흑형 주지.
아, 그런가?
나 아까 방금 전에 흑형 캐릭터 받았는데?
아.
시간을 많이 해야 좋은 거지. 집에서 하는 PC방 혜택? 아니, 그냥 이거는 집에서 하는 PC방 혜택은 그냥 충전해서 쓰는 겁니다. 그냥 무상을 질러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도 이거 지금 쓰고 있는데 내가 질른 게 아니고, 시청자 중에 한 분이, 이걸 쓰라고 해서, 남은 시간이 320분 정도 남았더라고. 가지고 나 그냥 공짜로 쓰는 거죠. 얼마고. 리분말 회원님 반갑습니다. 안되나?
헐? 형. 뭐야, 어디서 써?
너무 점프합니다.
샤베님 반갑습니다.
내가 벌써 아무도 없었는데.
야, 티켓에서 뽑아야 한다고? 영구제 100% 아니야?
얘 말했잖아, 네 연구대, 그거, 2명밖에 안 준다고.
야, 안되겠다. 잠깐만, 나 이거 PC방 종료, 아이씨. 잠깐만. 나 이거 재부터 할게요. 잠깐만. 아.
왜?
이게 웬 제부지?
아니, 그니까. 티켓. 아닌가? 아니, 뭐 어떻게 되는 거지? 진짜?
김씨야, 네가 말했잖아.
아, 15% 확률로 영구제 티켓을 얻었어. 근데 거기서 그 티켓을 뜯으려면 그것도 15% 확률이 있다고?
아니, 그거 일괄 지급하는 거 아니야?
닭바이님 반갑습니다. 에이피크 나님 반갑습니다. 뽑기, 아, 그 티켓에서 뽑아야 돼? 그냥 주는 게 아니고? 총을? 아이씨, 나 그러면 나, 왜지? 아니, 그, 여기에 보면 아까 그 이벤트에, 여기, 아이씨, 어딨냐. 여기, 아이. 그니까 여기 보면은,
아.
여기 보면은 있잖아. 엠파이어 영구제 티켓. 썸머, 이거 중에 하나 당첨됐는데, 당첨 확률 15%? 이거 당첨 확률 15% 아니냐? 아이씨.
피방에서 1시간 하면 영구제 그거 주는데 거기서 뽑아서 15%에서 확률. 아이 몰라 씨. 일단 오늘은 막 쓰고 리벤지 킬. 아, 확률이 또 있단 말이야. 와, 진짜 큰일 망했다 진짜. 아, 15,000원 더 지를게요. 이거 PC방 이거. 그러면 아마 1300분이 되겠지?
예?
퀸여울님 반갑습니다. 리틀 성우님 어서오세요. 샤베님 반갑습니다.
아,
자, 재호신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 반갑습니다.
아, 더워.
0.1초 세발컨님 반갑습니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아, 빨리 좀 끝내라 그래.
저분 누군데? 버닝님아 빨리 끝내요.
지금 위치 모르는 거 아니야?
알고 있는데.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자, 우차전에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앞으로 그러면 한 240분 더 써야 되네.
왜?
아, 거기서도 그 티켓 얻어도 15% 확률이 있다는데?
어. 아, 김태근네요.
아닌가?
추가 7,300.
영어에서 티켓 걸리면, 아, 걸렸어 아까 아침에. 무조건 주는 거죠? 자, 일단 뭐 하나 잡고 봅시다. 아, 진짜. 아, 왜 리치 형이야?
아, 대박.
미치겠다.
잠시만, 그럼.
아, 그냥 주죠?
번호
네. 아, 그거 뽑을 때가? 맞아. 리본만 회원님 반갑습니다. 아이고, 미치겠구만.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졌다, 이거.
오늘 12일이지?
어. 아, 나 그냥 뱀파이어 포기할란다.
저게 오늘 수요일이냐? 아, 화요일이구나.
어. 아, 근데, 왜?
나 아침에 9개 먹었어. 나
이제 그 2주차 미션 하면은, 야, 2주차,
아침에 9개 먹었다.
진짜?
어.
대박.
산타야.
왜?
그러면 2주차 미션 해야 돼. 그거 다 깨면 경험치 8만 줘.
아, 몰라. 나 알아서 할게요, 씨.
참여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참여하는 방법 일단 1전투 지역 서버 2-1에서 대기하시면 됩니다.
안 돼! 형을 못 죽였어. 아, 플락 채팅창 저 제가 추천과 드렸자 한 번씩 눌러주시면 할게요.
Revenge kill. <laughs> Revenge kill.
야, 어째 나는 못 죽이지?
잡지를 못하냐, 어떻게.
아니, 아, 그러게. 왜 못 잡을까? 아, 추천과 절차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할게요.
이거. 영구제 티켓 8월 21일 아이템을 교환됩니다.
예.
아, 그렇구나.
본진 치를 필요 없네.
나 이제 출출 안 해도 돼. 따끈따끈 곰냥님 왔습니다.
아, 아이고.
자, 비번은 111로 들어오시고 해양중에서 가시습니다. 86번 방 비번은 1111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코인을 일단 모아야 되는데. 자, 86번 방 비번은 1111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Oh my love minigun.
아쫌니, 아, 오케이. 반갑습니다. 꼬명준선이 와서주세요. 반갑습니다.
국형 저기 있다. 아니, 국형이란다.
쿠키형?
아니, 리츠형. 아, 내가 국형하고 리츠형하고 헷갈려가지고.
자, 일단 나 미션이 뭐더라? 돌격 수청 킬, 이거 완료가 아닌데? 13kill. 아, 5kill만 더 하면 되는데? 자, 일단 시작하겠습니다. 산타 레디 해야지.
한 명이 나갔는데, 그게 누군지 모르겠네. 아, 진짜.
자, 오신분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 반갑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크크아크님 반갑습니다. 미안하다니 오세요. 와, 두 명 빼고 다 자유clan이야?
뭐야?
쩌네. 클래스 차인가? 야. 아, 3명 빼고, 3명 빼고. 3명 빼고 자유clan. 자, 허니꺼 보겠습니다. 아, 죽었네? 뭐야? 뭐 다 죽어?
블루팀 승리.
예. 야, 김시야.
훈련병이에요?
김아?
아, 왜?
아래로 내려와봐.
장마연님 반갑습니다. 왜?
레디.
미쳤냐? 왜 아래로 오래?
아, 몰라. 미안.
아, 처음 시작해서, 아, 잠깐만! 아, 야, 이거 너무 밸런스가 안 맞는다? 와, 씨. 봐봐.
밸런스?
밸런스 안 맞잖아.
와.
키니 300분 그거, 네. 어떻게 해요? 그냥 충전하면 됩니다. 충전하면 돼요. 자비점님 반갑습니다. 기마, 왜? 멀시 왜? 혜택 받는 거지? 아, 그냥 집에서 그냥 PC방 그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거 그냥 충전해서 쓰는 거야. 그냥 뭐 문상이나 뭐 해피방이나 뭐 그런 거에 충전해서 그냥 쓰는 겁니다.
그냥, 엑셀 캐시 바르듯이 바르면 돼.
BJ님, 아, 네, 말씀하세요. 그냥 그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서 쓰면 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그 프로그램을 다운받고, 그리고 이제 회원가입하고, 이제 충전하고 쓰는 거죠. 그러니까 5,000원에 400분, 5,000원에 400분, 10,000원에 900분, 아마 최대가 60,000원에 6,600분. 그렇게 됩니다.
나 이 판 무효판 내볼까?
판 해볼까?
네, 충전하는데 가격이 있어요.
헐, 형.
3개월 이내에 다 쓰겠지 뭐. BJ님 말씀하세요. 네, 말씀하세요. 사이트 알려드릴까요? 잠깐만요. 그러면 사이트가 어딨더라? 사이트가 여기 있거든요. 그 IP24인가?
아, IP14.
야, 무효판 되겠다. 신난다.
헐.
잠시만요. 이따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잠깐만. 일단 이건 지금 알려줄 순 없으니까 이따가 한번 알려드릴게요.
무효판이다.
왜?
0kill 0death.
헐.
아, 형만?
나만. 무효판이다.
밑에 점점 움직이는 글자? 뭔 소리야? 아, 그 자막이요? 자막이요?
야, 형, 무료 처리래. 무료구나.
무효판이다.
미션 실패.
신난다.
블루팀 승리.
하.
자, 오시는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무효판이다.
자, 리방할게요. 아, 리방하기 전에 일단 잠깐만요. 매드캐지 한 판만 하고. 아니다. 잠깐만요.